꼼수들 어찌 이렇게 잘 놀고 애들이. <laughs> 아이, 아빠한테 나.
다니는 지금 하나 물고.
응?
다니는 하나 물고 도망가려고 그런다.
어. 야, 귀엽다. 예쁘다. 애들 잘 논다. 고마워요. <laughs> 역시 이 삼형제들은요, 늘 이런 식이에요. 놀 때는 같이 노는데 아무쪼록 멋집니다. 예, 얘네들 사연이 원래 깊은 애들인데 사형제였는데 한 마리가 따로 분양해 가고 이 세 마리가 키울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해서 예, 산에서 얘네들을 데리고 왔어요. 저 밀양에서. 예, 근데 너무 잘 커주고 해서 행복합니다. 우리 인비. 얘는 골프장에서 마지막 시간에 제가 나올 때 발밑에서 완전 새끼 낳자마자 한 3일 지났나 눈도 못 뜨고 있을 때 엄마도 없고 해서 그래 데리고 온 애예요. 아무쪼록 오늘 <laughs> 저녁이었습니다. 삼식아, 너도 다음에 내가 설명해 줄게. 기다리고 있어. 예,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